뒤로 뛰어가지고 버기부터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나이스 라사나.
아까부터
아까부터 아까부터 일 대일이야. 나무 뒤.
위치 몰라. 위치 모르 위치
나무 뒤 나무 뒤.
아 위치 알아.
나무 뒤.
위치 알아.
나무 뒤야 나무 뒤. 못 가. 투척 같은 거 뭐 아무것도 없어요?
응, 오케이 오케이.
그냥 어차피 뛰어야 되니까 그냥 반속으로 따요 그냥.
이거 봐야 되겠다.
브이도핑하고 어 그냥 할만해 할만해. 괜찮아 괜찮아. 누워있는 것도 조심하고. 나이스!
이걸?
와 존나 잘해.
왔다.
아, 스타 맞아.
나이스.
야, 피킹 하죠? 나이스, 나이스.
이제 이제 누우면 안 될 텐데.
진짜 누우면 안 돼, 지금.
어.
출발하자, 그냥. 야, 초반 빠진 거 확실하지?
초반 빠져. 초반 확실하게 빠졌어. 빠졌어 빠졌어. 나이스. 나이스 나이스. 아직도 하나 있었는데. 나이스.
음. 오른쪽 방에다 공 넣어놓을게. 봐봐, 저기.
저기 절.
나이스, 나이스. 박을래?
베이프? 베이프? 아 노노노노 지키면 돼. 알아서 오게 돼. 어.
나이스.
오 나이스 뭐야?
와우.
조심하세요.
아니야. 어, 브이에프다.
존나 잘하네.
하나 아무도 안 보여.
오.
개무지성이다.
나이스.
아까 제가 떴잖아. 아 와우.
오, 어, 정점. 놀랐네.
조심하세요.
나이스.
나이스.
와.
나이스.
바사.
나이스. 벽, 벽, 벽 튕겨서 잡아도 될 것 같은데? 아니면?
봐야지.
나이스. 어, 안 보고 있다. 나이스.
어, 기절.
이거 그거잖아. 더제, 더제이 몇인데?
하나 더 기절.